음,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개발자로 일하고 있는 김동구라고 합니다. 오늘은 지급준비금 증명에 대해서 발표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주제를 선정한 이유는 블록체인을 공부하면서 어, 머클 트리나 영지식 증명이나 뭐 가상자산 지갑이나 등의 개념을 접하게 됐는데요. 어, 개인적인 입장에서 제가 뭔가 contribution 할 수 있는 분야를 찾고 싶었습니다. 블록체인 관련된 문제에서요. 그러다가 에프티엑스 사건이 터지고 어, 머클 트리랑 영지식 증명 활용해서 이 준비금 증명을 할 수 있는 어떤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수도 있겠다라는 아이디어가 생겨서 어, 이 토픽에 대해서 조금 조사를 했고요. 오늘 그래서 이 피오알에 대해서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네, 목차로는 일단 지급준비금 증명이 무엇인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그 다음 바이낸스가 가장 음, 바이낸스의 피오알이 레퍼런스로 삼기가 좀 좋아서 이제 머클 트리만을 활용한 방식과 영지식 증명을 활용한 방식 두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 다음 전체적으로 지급준비금 증명 현황이 어떤지 말씀드리고 한국 사례도 조금 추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일단 지급준비금 증명이란 이제 이게 화두가 된 것은 에프티엑스에서 그 음, 고객 자산으로 어, 다른 활동을 해서 문제가 됐었는데요. 일단 거래소가 고객의 모든 잔고를 보호할 수 있을 만큼 충, 충분한 준비금을 보유하고 있는지 증명하는 것을 준비금 증명이라고 합니다. 어, 아래 보이는 단계는 바이낸스가 가장 처음에 도입했을 때 이제 했던 단계인데요. 첫 번째로 감사 대상인 거래소에서 이제 고객을 대신해서 관리하고 있다는 그 기록한 자산의 실제 소유 여부를 확인하고, 음, 잔액 기준으로 거래소가 보유한 자산이 그 고객의 총 자산과 일치하는지 혹은 거래소가 보유한 자산이 더 많은지를 확인을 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이제 준비금 증명에 개인의 잔고가 포함되어 있는지 이제 확인할 수 있는 도구를 구축해 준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어, 바이낸스의 Proof of Reserve를 살펴보면요. 이것은 바이낸스 웹사이트에서 개인 계정의 verification 항목에 가면 볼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시작을 했습니다. 가장 아래 보면 마자르가 있고 Proof of Reserve라는 글이 있는데요. 저 때는 이제 Merkle tree 방식을 활용해서 마자르랑 같이 협조해서 이제 이 지급 준비금 증명을 진행했고요. 그 다음 두 달 뒤부터는 이제 중간 감사인이 빠지고 지케이 스나크라는 영지식 증명을 도입해서 어, 감사인 없이 진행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보면 우측에 Merkle tree 플러스 지케이 스나크라고 되어 있는 것이 Merkle tree와 영지식 증명을 활용해서 지급준비금 증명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Merkle tree 방식부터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Merkle tree 방식을 사용하는 이유는요. 이제 Merkle tree라는 것은 이제 데이터를 저장하는 방식 중에 하나인데요. 어, 이 방식의 장점은 여러 개의 데이터의 상태를 한 줄의 글로 요약할 수 있다, 압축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그림에서 보이는 바와 같이 이제 예를 들어서 유저가 네 명이 있는 거래소가 있다고 치고 그 네 명의 잔고가 이제 비티씨 일, 이티씨, 이티씨 일, 뭐 씨알오 원이라고 이제 글자로 기록되어 있다고 하면 그 글자들을 hashing하고 합쳐서 네 개 있던 잔고들의 정보가 두 개의 hash 값으로 바뀌게 되고 또 그 두 개의 hash 값을 또 hash하면 결국 최종적으로 하나의 hash 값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사실 네 개의 네 개, 네 명의 유저만 있다고 하면 뭐 데이터베이스를 열어서 이제 네 명의 그 뭐 엑셀 파일로 보여줘도 보고서에서 표현하는데 문제가 없겠지만 실제로 거래소의 유저들은 유저 수가 되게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많은 유저 수의 고객 자산을 한 줄로 압축하기 위해서 이런 Merkle tree 방식을 사용합니다. 어, Merkle tree 방식에 대해서 조금 추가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해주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Merkle tree 방식 바이낸스가 제공하는 정보 탭을 열어보면 이것은 이제 개인 계정에서 확인할 수 있는 정보인데요. 우측 위에 마자르가 verification mechanism이라고 되어 있고 verification type은 Proof of Reserve인데 일반적인 그냥 Merkle tree 방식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중요한 부분은 Merkle hash라는 부분의 뒤쪽을 보면 이제 비트, 비티씨, 디비티씨, 엔비티씨 등이 있잖아요. 이 부분이 이제 제 계정에 가상자산이 얼만큼 들어있는지를 이제 표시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위에 account code는 제 계정에 대한 아이디 값, 식별 값인데요. 이 식별 값을 hashing하고 거기 뒤에 제 잔고 데이터를 넣고 또 hash한 다음에 앞에 한 열, 열 개인가요? 열한 개 정도의 이제 문자들을 뽑은 게 이제 제 잔고 데이터를 압축한 암호 데이터입니다.
이런 데이터들이 모든 유저에게 할당이 되고요. 그 모든 유저에게 할당된 이 각각의 leaf들을 다 모아서 이제 download Merkle tree 버튼을 누르면 이제 이 데이터, 이 파일로 바이낸스가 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유저 입장에서는 이 Merkle tree 전체 데이터를 보고 나의 Merkle leaf가 포함되어 있는지 보면 아, 이번 POR, 이번 지급준비금 증명을 할 때 내 잔고가 그 지급준비금 증명에 포함이 됐구나. 그리고 포함된 잔고는 여기 보이는 비티씨 사사육 어, 얼마가 포함이 됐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download Merkle tree에서 받은 파일에 제 Merkle leaf가 포함된 것을 확인하면 이제 내 잔고가 포함됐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이 모든 leaf들을 활용해서 위에 보여드린 이 Merkle tree를 만들어서 root 값을 보면 어, 이제 내 장, 정확한 내 잔고를 포함해서 피오알을 만들었구나까지 이제 증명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제 잔고 값이 일인데요. 이 일로 된 이 문자에서 hash한 값을 어, 위에서 다른 hash 값과 hash에서 계속 올라간 다음에 올라갔을 때 나온 root 값이 결국 보고서에 나오는 최종 그 Merkle tree의 어, root 값인데요. 만약에 음, 거래소 측에서 제 잔고를 다르게 반영을 했다라고 하면 이 첫 번째 hash 값이 변동이 되게 되고요. 이 변화된 hash 값을 다른 hash 값과 또 hash에서 root를 만들게 되면 결국 네, 이 꼭대기 root 값이 변하게 돼서 보고서에 제출된 root 값과 제가 계산한 root 값이 다르게 되면 이제 이 증명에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거래소가 제대로 반영을 했다면 이 root 값이 같겠죠. 그러면 어, 고객들의 자산을 정확하게 캡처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러면 이렇게 Merkle tree 정보만 제공을 하면 거래소가 고객의 잔고를 고- 거래소가 가지고 기록한 총 고객의 자산과 거래소가 가상지갑에 가지고 있는 잔고가 이제 비교가 가능하냐. 그러니까, 거, 그러니까 거래소가 더 돈을 많이 가지고 있냐, 충분히 가지고 있냐, 이 부분을 증명할 수 있냐라고 하면 그건 아닙니다. 이 Merkle tree에서 알 수 있는 부분은 어, 모든 고객의 잔고 정보를 이번 피오알을 할 때 고려를 했다. 그 사실만 이 한 줄을 통해서 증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이 잔고들을 다 합해서 가상자산 자산 지갑 잔고와 비교하는 일은 이제 제삼자가 들어와야 됩니다. 그게 바로 이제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인가 그때 했던 이제 마자르, 그러니까 감사인이 들어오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감사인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라고 보니까 이 리포트에서 나온 걸 바탕으로 보면 한 아홉 가지 단계를 했다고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거래소 측에서 본인 거래소가 소유한 가상지갑에 있는 잔고들을 쫙 모아서 리포트를 제공한 것을 확보를 하고요. 또한 거래소 지갑의 주소도 확보합니다. 그 다음 이 거래소가 제공한 잔고가 맞는지를 이 마자르가 직접 거래소 지갑 주소를 검색해서 총액을 계산합니다. 그렇게 해서 리포트에 적힌 금액이 거래소가 지갑에 가지고 있다는 금액이 맞는지를 이제 검증을 합니다. 이제 네 번째에서는 이제 주소를 거래소가 자, 자기가 가지고 있다는 지갑 주소들을 알려줬는데 사실 진짜 그 지갑의 주, 주인인지는 확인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소유권을 확인하는 방식으로 합의된 시간에 transaction을 일으키게 하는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마자르가 거래소가 제출한 지갑 주소에 이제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요. 이제 다섯 번째가 제가 개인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인데요. 이제 거래소 가상지갑 자갑 가상지사 죄송합니다. 거래소 가상지갑 자산의 그 총액은 확인을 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고객의 총액, 고객 잔고의 총액을 구할 때 결국 바이낸스라고 하면 바이낸스 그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고객 총 리스트를 뭐 가져와서 그분들의 잔고를 다 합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그것을 실행하는 그 디, 데이터베이스 query문이 이제 맞는지 분석을 하고 또 실행까지 진행, 같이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오 번이 지나면 어, 고객 총자산을 구할 때 데이터베이스에서 정보를 긁어오는 것이 이제 잘 긁어왔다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에서는 그 긁어온 데이터로 이제 자산을 다 합해서 초, 고객 잔고 총액을 계산을 하고요. 칠 번에서 중복으로 잘못 들어간 유저가 없는지 검사, 검사를 하고 이제 칠 번까지 하면 이제 거래소 지갑 잔고와 거래소 고객 잔고 총액 그 비교가 가능한 거죠.
그다음 팔 번부터는 이제 Merkle root를 잘 만들었는지 확인을 하고 구 번에서 Merkle root도 이제 잘 만들어졌으면 음, 지급 준비율에 대한 비율과 그 Merkle root root 값을 리포트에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살펴보면 제삼자의 역할이 이제 작지는 않다, 되게 중요하다라고 저는 판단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고객 잔고 총액을 거래소 데이터베이스에서 가져올 때 뭐 어떤 사람을 뺀다든지 하면 사실 잔고 지급준비금 증명에 굉장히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것으로 저는 보이거든요. 네. 어, 지금 Merkle tree 방식, Merkle tree만 화- 활용하고 감사인과 같이 이제 피오알을 진행했을 때 한계점을 살펴보면요. 한 세 가지 정도 있습니다. 저는 근데 첫 번째, 두 번째 거에 조금 초점을 맞췄는데요. 이제 liability라고 해서 어, 디비에 있는 고객 총자산과 가상자산 지갑에 있는 총액을 비교를 하더라도 사실 거래소가 이 데이터 바깥에서 다른 사람에게 이걸 담보로 돈을 빌렸다고 하면 사실 안전하다고는 볼 수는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그 기업의 채무도 고려가 돼야 된다라는 점을 지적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게 real time이 아니다, 실시간이 아니다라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 오늘 열두 시에 이제 피오알을 진행하기 위해서 그 시점에 고객 총, 총 자산을 이제 Merkle tree로 캡처하고요. 그 시점에 거래소의 지갑의 잔고를 캡처를 했을 때 이제 거래소가 돈이 더 충, 돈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사실 한 시간 전에 이 피오알을 위해서 다른 분한테 돈을 빌려와서 가상, 가상자산 지갑에 넣어놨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실시간으로 진행 안 되면 조금 한계가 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삼 번의 limited scope도 어, 어떻게 보면 이 번과 일 번과 조금 혼, 어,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on-chain asset만 보여준다. 네, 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지금 살펴본 것은 이제 Merkle tree 방식 피오알입니다. 제삼자와 함께 하는 어, 잠시만요. 네, 제삼자와 함께하는 Merkle tree 방식 피오알을 살펴봤는데요. 그럼 Merkle tree 방식과 영지식 증명을 활용한 피오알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제 아까 말씀드린 Merkle tree 그 정보와 영지식 증명 기법을 활용해서 어, Proof of Reserve, 지급 준비금 증명을 하는 것인데요.
어, 여기에 대한 백그라운드는 저는 이것으로 봤습니다. 이제 마자르가 어느 순간부터 거래소 감사를 중단하고 보고서도 다 삭제했다고 기사를 확인을 했어요. 아무래도 위에서 한계점으로 지적됐던 부분에 대한 리스크도 이 회계 법인이 져야 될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이 좀 우려가 돼서 중단한 것이 아닌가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삼자 감사인을 구하기가 되게 어려워졌다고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지식 증명이라는 방식을 도입했는데요. 영지식 증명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 특정 값을 노출하지 않으면서 해당 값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방식입니다. 이제 활용 사례로는 이제 확장성과 프라이버시 부분에서 이제 엘투 transaction이 유효하다는 사실들을 엘원 contract에서 증명해서 rollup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프라이버시는 특정 금액을 예치했다는 사실을 증명해서 익명으로 토큰을 전송할 수 있는 토네이도 캐시 등이 있습니다. 근데 피오알에서는 어떻게 활용됐는지를 살펴보면요. 어, 어느 정도 제삼자가 해줬던 부분을 이 영지식 증명을 활용해서 이제 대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보이는 피오알은 Merkle tree 플러스 제삼자 감사인이다 라고 하는 것이 초기에 진행했던 POR 방식이고요. 영지식 증명을 활용하는 방식은 이제 POR 플러스, 네, 죄송합니다. Merkle tree 플러스 영지식 증명이다. 이제 감사인을 대체하려고 한 방식이다 라고 저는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Merkle tree와 지케이 스나크, 영지식 증명 활용한 방식의 리포트를, 리포트라기보다는 음, verification 정보 탭을 보면요. 이전에 제공했던 정보들과 비슷합니다. 여기서 보면 단순히 이제 시간이 지나고 좀 더 개선돼서 asset coverage가 굉장히 늘어나서 다양한 코인들을 증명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뭐 Merkle leaf도 길이가 좀 길어졌는데 여기서는 크게 중요한 부분이 아니라고 저는 판단했습니다. 근데 좀 다른 점은 이제 아래측에 있는 download Merkle tree와 download user config를 누르면 기존에는 이 Merkle tree들만 모아서 유저들에게 전달을 해줬었는데요. 이제는 굉장히 다양한 정보가 오고 뭐 유저가 음, 검증 스크립트를 돌려서 이제 확인할 수 있게 해줍니다. 사실 이전에 Merkle leaf만 저에게 전달줬을 때는 조금의 리서치로 Merkle tree 형식만 이해를 하면 어, 계산 방식까지 이해를 할 수 있었는데요. 여기서 영지식 증명으로 바뀌고 난 이후로부터는 어, 사실 바이낸스의 도움이 없으면 어떻게 계산이 되는지 제가 즉 계산이 옳다 틀리다를 판단할 수 있을 정도의 어, 복잡성이 아닌 걸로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면 증명에 필요한 데이터를 제공을 해주는데 여기 엑셀표 형식으로 나타내는 것을 보면 created at, updated at, 그러니까 언제 만들어지고 업데이트된지 기록이 나오고 proof info라고 해서 어, 식별하기 어려운 값이 있고요. asset list commitment, account tree root, batch commitment, batch number 등으로 바이낸스 측에서 주장하는 증명에 필요한 데이터들이 이제 육만 줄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제 잔고에 대한 데이터가 또 있고요. 그래서 바이낸스 측의 instruction에 따르면 특정 스크립트를 다운로드 받고 이 데이터를 활용해서 그 스크립트를 돌리면 첫 번째, 모든 고객 자산 총액 계산을 잘 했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고, 두 번째로 제, 고, 제 자산이 이 계산에 포함, 죄송합니다. 제 자산이 이 피오알에 포함됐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음, 여기서 느낀 점은 일단 되게 복잡하고 일반인이 이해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POR, 감사인이 포함된 피오알에서 영지식 증명으로 넘어오면서 좀 다른 점을 비교를 해보면 이제 감사인이 하던 일들 중에 거래소 지갑의 소유권 확인 부분과 고객 잔고 총액을 구할 때 이제 디비 query문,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에서 고객 잔고 총액을 잘 긁어왔는지 확인하는 부분이 빠진 것으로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 굳이 비판을 하자면 빈틈을 찾을 수도 있겠다는 어, 어, 생각이 들었고요. 또한 일반인이 이해하기 힘든 계산 방법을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물론 영지식 증명이라는 수학적 기법을 화, 활용해서 증명을 하고 있지만 여전히 이 계산이 잘 되었다는 것을 증명, 증명하거나 혹은 설명해 줄 제삼자가 필요하겠다 혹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이제 바이낸스에서 음, 주어지는 상황에서 이제 최선을 다해서 이러한 방식으로 이제 오픈 어, 유저들에게 오픈된 방식으로 제공하는 점은 되게 어, 좋다고 판단을 하고요. 그 덕분에 이번 피오알을 분석할 때 이제 reference로 가져올 수 있어서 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더 다른 거래소들을 살펴보면요. 되게 다양한 방식으로 이제 피오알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간단한 방식인데요. 코빗에서도 이렇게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거래소의 지갑 주소를 전부 공개해서 유저들이 실시간으로 거래소의 잔고에 얼마 있는지 확인할 수 있게 열어준 사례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고객의 총자산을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거래소가 돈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 걸 증명하는 게 어떤 의미가 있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게끔 하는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조금 더 개선된 부분으로 비트맥스에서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거래소 지갑과 잔고, 지갑 주소와 잔고를 공개하고 플러스 거래소 채무를 공개를 했는데요. 엑셀 파일로 했는데요. 사실 그 공개한 채무 데이터를 보고 이게 어떤 의미인지 이해하는데 좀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이제 이전 피오알의 한계에서 꼽았던 채무 부분을 조금 해서, 해서, 개선하려는 움직임이라는 측면에서는 되게 좋지만 일반인이 이해하기에는 아직도 되게 힘들다라는 부분으로 이해를 했고요. 세 번째는 이제 머클트리가, 아, 죄송합니다. 바이낸스가 가장 처음 피오알을 진행했던 제삼자 감사업체와 머클 트리를 활용해서 유저가 개개인 잔고 확인도 할 수 있게, 개개인 잔고가 반영됐는지 확인할 수 있게 해준 어, 방식입니다. 이제 네 번째는 이제 바이낸스가 최근 선택하고 있는 머클 트리와 영지식 증명을 활용하고 유저가 자기 잔고가 포함됐는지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한국에서는 제삼자 감사업체와 지급 준비율을 분기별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회계법인을 통해서요. 근데 그건 업비트와 빗썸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해분이, 해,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이제 나머지는 정보 비공개하는 거래소들이 있습니다. 네, 이제 피오알 현황을 조금만 더 살펴보면요. 코인게코와 저기 음, 다른 밀크로드라는 사이트에서 정보를 가져왔는데요. 우측에 보이는 exchange와 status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게 밀크로드, 밀크로드에서 가져온 작년 중순쯤에 미국 코인 거래소 피오알 현황입니다. 그래서 크라켄 같은 경우는 피오알을 진행하고 있고 User Validation with Merkle Tree, 그러니까 Merkle tree를 활용해서 유저가 직접 자기 자산을 포함됐는지 확인할 수 있게 이제 인터페이스까지 제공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 그런 거래소들이 이제 크라켄과 비트맥스, 오케이엑스 정도가 있고요. 코인베이스와 이토로와 쿠, 어, 잼미, 어, 지이엠아이엔아이는 피오알을 하지 않고 있고, 그 외 크립토닷컴과 쿠코인들은 어, 현재는, 아, 그때 당시에는 안 하고 있지만 이제 지금 도입하려고 하고 있다라고 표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코인베이스에서는 이 피오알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한 해커톤을 주최한 것을 봤고요. 그래서 움직임을 코인베이스도 보이고 있었다라고 판단했습니다. 네, 코인게코라는 사이트를 들어가 보면 거래소의 거래량을 기준으로 순서를 매겨서 거래소 목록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이제 주, 중앙에 하단에 있는 것이 그 리스트입니다. 어, 보면 바이낸스가 가장 압도적으로 볼륨이 많고요. 그 다음은 바이비트고, 그 다음 코인베이스입니다.
어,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여기서 트러스트 스코어라고 해서 이 거래소를 얼마나 믿을 수 있는가 신뢰성 정도를 숫자로 표현해서 제공해주고 있어요. 그 숫자, 어떤 요소들이 그 숫자 계산에 포함됐는지를 살펴보면 뭐 liquidity, scale, cyber security 해서 가장 아래에 POR, 이제 Proof of Reserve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등부터 사십 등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거래소 이름 옆에 원통형 모양이 있으면 어떤 방식으로든 피오알을 제공하고 있다는 표시입니다. 그래서 일 등부터 이십 등까지 살펴보면요. 음, 십오 등과 십칠 등을 제외하고서는 모든 거래소들이 어떠한 방식으로든 피오알을 제공하고 있고요. 이십일 등부터 사십 등까지는 대략 절반에 해당하는 거래소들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십삼 등의 업비트, 업비트도 되게 볼륨이 많은데요. 이제 특정 방식으로 피오알을 제공하고 있고 트러스트 스코어는 팔 점이라고 나와 있네요. 근데 사실 물론 이 코인게코에서 피오알의 여부에 따라서 일 점과 영 점으로 제공한 것은 되게 어, 반가운 소식이긴 하지만 어, 위에서 살펴봤다시피 제공 방식에 따라서 그 신뢰성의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조금 어, 디테일하게 살펴볼 필요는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하지만 피오알도 어느 정도 신뢰성에 영향을 준다. 이 정도로 저는 어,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의 사례를 살펴보면요. 이제 바이낸스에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한국에서 왜 안 할까라는 호기심으로 기사를 조금 살펴봤는데, 어, 한국은 고객 예치금을 별도의 계좌로 따로 보관해서 안전하다고 어, 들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어, 금융 관련에서는 보수적으로 하기 때문에 어, 에프티엑스와 관련 비슷한 문제는 어, 발생하지 않아, 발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업비트와 빗썸은 이제 대형 거래소여서 분기별로 회계 법인을 통해서 가상자산 보유 현황을 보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객의 총 예치금과 그 가상자산 총액의 비율을 보고를 해서 지급준비율로 보고를 하는데요. 이때까지 계속 이제 백 퍼센트 이상으로 안전하다고 이제 말을 하는 것을 기사로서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그 계산 방식이 위에서 POR 한계점으로 찝었듯이 실시간이 아닐 수 있고, 어, 다른 채무를 고려했는지 여부를 알 수, 알기가 힘들기 때문에 음, 완벽하다고는 보기 힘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업비트와 빗썸 이외의 나머지 거래소들은 회계법인을 통해서 연 일 회 관련된 지급준비율 보고서를 제출한다고 되어 있고, 그 계산 방식은 이제 확인을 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스탠다드는 없는 것으로 이해했습니다. 근데 몇몇의 거래소들은 자기만의 조금 더 개선된 방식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코빗은 거래소 지갑 주소를 공개해서 실시간으로 잔고를 확인할 수 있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관계자들과 이제 학계의 의견으로 보면 피오알이 실시간으로 제공돼야 된다는 의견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이제 거래소 측의 입장에서도 피오알이 실시간으로 제공되면 신뢰성이 개선된다는 부분은 인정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정도까지의 디테일로 들어간다면 거래소의 채무를 고려하는 방식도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의견을 확인했고요. 이제 어, 특정 이제 회계법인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자체적으로 선정해서 이게 뭐 이해 충돌의 여지가 있지 않나라는 비판이 있었는데, 사실 거래소 측의 입장은 자체 선정보다는 검증 시스템이 미비해서 그게 더 어, 신뢰성을 확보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라고 말했고, 관련 법규나 담당 기관이 없어서 투명성을 검증한 뚜렷한 개선 대책을 세우기가 어렵다는 의견을 보였습니다. 네. 네, 그래서 마무리를 하면요. 어, 바이낸스는 POR Merkle tree를 활용해서 제삼자 감사인이 보증하는 방식으로 처음 지급준비금 증명을 했고, 현재는 영지식 증명을 활용해서 재감사인의 부재를 좀 개, 어, 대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영지식 증명 활용 방식은 제삼자의 일정 부분을 대신해서 의미가 있지만 일반 유저가 여전히 이해하기 어렵고 감사인의 모든 역할을 대체하지는 못해서 한계가 존재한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결국 블록체인의 지향점이 오픈 금융 시스템이라면 시장이 커짐에 따라 지급준비금 증명의 증명이 더욱 중요해지지 않을까라는 어, 궁금증이 생겼고, 지급준비금을 증명을 제대로 한다면 거래소 입장에서 유저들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또한 실시간 증명에 대한 언급이 조금 있었는데요. 그럼 유저와 거래소를 상대로 서비스하는 실시간 오픈 POR 시스템을 만들면 어떨까라는 네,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발표 여기까지입니다. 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질문 주시면 아는 선에서 최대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